효과뿐만 아니라 그 마음속에 포지셔닝에 긍정의 확신이 들도록 커뮤니케이션 하면 더 확실한 재구매 선순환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약사친구들 약친방송 고기현 소장입니다. 약국 마케팅 고소장이 간다. 첫 번째 핵심가치 커뮤니케이션입니다. 아, 사이먼 시넥의 굉장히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. 바로 Start with Why라는 책입니다. 당신은 햄버거 하나에 팔렸습니다. 세종대학교 아, 김지연 교수님께서 쓰신 책인데요. 우리가 상대방을 설득할 때 존재의 의의인 why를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할 때 존재의 이유, why를 먼저 설득하는 것이 좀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목적을 달성하는 길이라고 합니다. 근데 우리가 보통 어떤 솔루션이나 해결책, 제품을 먼저 제시하게 되는데, 그것보다는 왜 이 제품을, 이 서비스를 당신이 구매해야 되는지를 잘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이 책의 핵심 가치가 되겠습니다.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먼저 what을 얘기하거나 바로바로 그 지시하는 그런 형태의 커뮤니케이션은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또 상대방의 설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방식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제품의 존재 이유, 핵심 가치를 잘 설명해서 그 사람을 잘 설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바로 고객의 필요가 니즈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니즈는 바로 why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why가 분명한 개인과 조직의 곁에는 그 뜻에 공감하는 고객이나 지지자가 항상 모여 있습니다. 바로 우리 약국 약사님들이 제품의 핵심 가치를 잘 설명하시면 좋은 판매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이 황금해의 핵심 가치는 기관지 촉촉입니다. 위열을 끄는 박하, 진액을 공급하는 맥문동, 면역을 돕는 아연, 간열을 푸는 황금과 울금까지, 그리고 수분대사를 조절하는 창출까지 들어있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기관지와 인후점막 자연작용을 해서 항균, 항염, 해열, 상기도 감염증 등 여러 증상을 동반한 기관지주의 다양한 질환에 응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약국의 많은 제품들과 병용 판매도 가능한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내용들을 약사님들이 잘 숙지하시고 제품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관지 촉촉이라는 황금의 핵심 가치를 우리 손님들한테 잘 전달하면 효과뿐만 아니라 그 마음속에 포지셔닝에 긍정의 확신이 들도록 커뮤니케이션 하면 더 확실한 재구매 선순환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황금해 우리의 기관지 건강을 잘 부탁해!